안녕하세요. 일본에서 플레이 중인 무과금 자사요정 헤이즐넛입니다. 오늘은 저의 하루 영상과 자사지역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의 하루 영상 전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자사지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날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 레벨 29가 되며 30레벨까지는 말섬 검은 전함 입구 앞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0레벨 퀘스트를 다 하시고 밀밭에서 하시면 됩니다. 단 유지력이 힘드시다고 생각하시면 검은 전함 입구 앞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레벨 35가 되면 35레벨 퀘스트를 마치고 밀밭에서 레벨 40까지 올리면 되겠습니다. 레벨 40이 되면 바로 퀘스트를 하지 마시고 글로디오 던전 1층 또는 2층에서 43까지 키우면서 7알 70방까지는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40레벨 퀘스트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초반에 글던이 힘드시면 밀밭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0레벨 퀘스트를 마무리하시고 8알 79방 명중 93 정도까지 업그레이드가 될 때까지 글던 2층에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정도는 맞추셔야 윈다우드 사냥이 수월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장비에 따라서 레벨에 따라서 테스트를 하면서 그 결과는 계속 올리겠습니다. 참고로 2회 지역은 자동 사냥이 불가하거나 시간 대비 효율이 좋지 않아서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요던 1층에서는 75방입니다만 잠깐만 눈을 돌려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이 가능할 때는 인장캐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요약드리면은 검은 전함 입구 앞에서 자사를 돌리시다가 그 다음에는 밀밭으로 가시고 그 후에는 글던 1층 또는 2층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된다면은 그 다음은 개미굴 또는 글던 4층, 5층을 추천하는 순서로 되겠습니다. 이어서 저의 하루 영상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44레벨 정도 요정이면 무언가 자사라도 틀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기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100% 자사사냥 캐릭터이므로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자기 전에 세팅을 하고 글던 2층에 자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9시간이 지난 지금 42만 7878 아데나 레벨 44 기준으로 9%가 올랐습니다. 대략 1시간당 1%가 오르고 아데나는 48,000 정도가 모입니다. 그 후 다시 마을에 가서 세팅하고 다시 글던 2층에 넣습니다. 보통은 아침에 회사 출근 준비할 때 세팅을 하고 넣을 때도 있고요. 아닐 때는 회사 가서 넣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자기 전에 철기를 한 200개 정도 넣고 있습니다.
하다가 월드보스 라돈 시간이 맞아서 처음으로 라돈을 잡아봤습니다. 상자 받고 5만 아데나 그리고 랜덤으로 도감이 하나 나왔습니다. 월드보스가 활성화되는 시간이 오후 3시이니까 이때 시간이 맞아 떨어진다면 10분가량 하시고 5만 아데나를 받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업적으로 받은 몽섬 2시간 충전석으로 바람지역에서 3시간 동안 사냥을 해봤습니다. 5.5% 경험치에 21만 아데나 그리고 상자 25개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1시간으로 하면은 경험치는 1.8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아데나는 7만 아데나, 상자는 8개 정도가 될 듯 합니다. 상자에서는 미스릴 2개, 껍질 1개, 그리고 전부 일반 재료가 나와가지고 그닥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세팅을 하고 글던 2층에 넣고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저는 하는 스타일은 이렇게 거의 다가 글던 2층에서 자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될 때면 몽섬 끝나고 인짱캐를 돌릴 때도 있고요. 아닐 때는 그냥 바로 이렇게 던전에다가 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44레벨 기준 하루에 최하 25% 정도 경험치를 먹고 몽섬이나 인창캐까지 다 한다 그러면은 30%까지는 획득을 하고 있습니다. 아데나는 130만 정도 들어오는 것 같고요. 하루에 젤 8장에서 10장 전부 구입하거나 그리고 그 구입한 걸로 강화를 해서 지금 다이아를 벌고 있습니다. 아데나 변신은 4만짜리랑 8만짜리만 하고 16만짜리는 지금 배우고 있지 않고요. 지금 44 말미고 조금만 있으면 45가 되니까요. 그래서 45가 되면서 지금 스펙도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그 반지라든지 지금 귀걸이도 착용을 했고요. 간혹 가다가 강화도 한 번씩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45레벨이 되고 스펙이 오르면 한 번 더 그 개미굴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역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더 자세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